오빠 비켜봐 나우정잉이야.
지랄 진짜 하기 싫다. 이게 제일 하기 싫다. 규칙 is 우정잉 닉네임 그 저번에 해, 했던 것처럼 핀볼 규칙 일단 백 개. 일 응모당 백 개고 reroll은 천 개. Reroll 천 개. Reroll 세 번? 근데 나는 솔직히 reroll을 하는 게 이 횟수를 정하면 어차피 그만큼 reroll은 사람들이 한다고 생각을 해서 그럼 이렇게 하자. 그냥 천 개로 하고 그 뒤로 이제 곱하기 이 하면은 솔직히 내 생각에는 알아서 그, 그리고 뭐라 해야 되지? 두 번까지 이러면은 말이 사람들이 그냥 무조건 두 번을 한다 이런 느낌 같아가지고 그 알아서 끊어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알아서 사그라. 그래야 사람들도 납득이 되고 약간 아, 더 안 나왔으니까 그냥 여기까지인 거죠. 이렇게 딱 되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 진짜 마음에 안 들면은 진짜 막 그 쓰, 진짜 개망했어. 만약에 우정잉 뭐 여신 그러면 사람들이 쓰겠지만 만약에 진짜 마음에 들어. 그게 약간 민심 측정이 되잖아. 약간 예전 예를 들어서 뭐 호날두 이런 거 나오면은 뭐 그냥 할 거 아니야 사람들이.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에라이씨. 야, 아직 잠깐만.
평균치 혓바닥 비대 두 표.
아, 욕, 욕, 욕 나오네. 욕 나오는 닉네임이네. 야, 저, 잠깐만. 몇 시, 몇 분까지 받을지. 그러면 지금부터 오십 분까지? 오십 분까지 받을까요? 지금부터 오십 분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오십 분까지 닉네임. 아, 진짜 제발 혓바닥 비대 이 새끼만 될 것 같잖아. 아, 여러분들 고민 중인 거죠?
고털 뽑았는데 피가 안 멈춤 한 표.
이런 역겨운 거 어떻게 생각해내는 거야? 이거 경험담이죠. 약간 경험담. 아, 이 여기까지 돼. 열 글자인가? 까지. 아, 태그는 그냥 알아서 제가 그냥 뭐 케이알투나 열여섯 글자까지 되네. 왜 이렇게 길게 돼?
스탁주인님 에스투 두 개.
아, 안 돼, 안 돼. 아, 이 타스, 아, 타스, 제가 적어놓을게요. 타 스트리머는 안, 안 되는 걸로. 타 스트리머 이름 들어가는 거 빼고.
내가 양지우정잉이다.
오케이. 오케이. 예? 뭐라고요? 탐켄치 혓바닥 코털 뽑았는데 피가 안 멈춤. 한 표. 주인님. 윤수빈도 안 돼. 다른 사람 안 돼요. 코털, 아, 코털.
꺼지지 않는 빛 샵 투데이야. 양지의 아이돌 우정잉 삼아.
하... 우와!
애기바론.
드디어 회귀하는 건가? 솔직히 내가 좀 이상한 닉네임 하면 여러분들도 별로 마음에 안 들죠? 여러분들도 싫죠? 애기바론 근본이다. 인정. 애기바론 근본 닉이긴 해. 아, 오늘, 오늘 양지날이라서 약간 사람들이 양지에 꽂힌 것 같아, 여러분들.
양지 아이돌 에스투 우정잉.
양지 되겠다. 양지가 몇 개야? 이런 역겨운.
탈모 치료약 개발 기원 팔십삼 일차.
이거 약간 근데 여자라고는 전혀 생각 못할 닉네임이긴 해.
뭉지공주 우정잉.
지랄. 양지 바론 곳에 묻어버리고 싶은.
양지발언.
여러분들 이제 생각 끝났나요?
이천이십오 삼성 라이온즈 우승기원.
던질 때 말자 합니다.
양지머리 국밥.
<laughs>
중국어 닉네임 팔 글자 여는 소괄호 중국어는 알아서 하셈 닫는 소괄호.
와, 중국어.
서른두 살 우정잉.
중국어 개빡센데? 안 된다고, 여러분들.
스탁 따까리.
타 스트리머 이름은 빼, 아, 들어가면 안 됩니다. 스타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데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따까리만 넣을게요, 따까리. 아, 그냥, 그냥 그 타스는 그냥 우정잉으로 치환할게요. 그 나 욕하면 하트로 바뀌듯이 우정잉 주인님으로.
정그로면 던짐.
탑이 안 되는지 몰랐네요. 죄송합니다. 혹시 한 개 추가하고 주인님 에스투를 솔직히 삼십사른 아줌마님으로 바꿔주실 수 있나요?
아, 공감. 공감되는 닉네임이네요.
솔직히 서른 살은 아줌마임.
아, 잠깐만요. 노래 틀어줄게요. 잠시만. 아, 뭐라고? 솔직히 아이씨.
양지행동 샵 말 걸지마.
말 걸지 마. 너무 버르장머리 없다. 너무 일진이다.
솔직히 삼십 살은 아줌마님 아까 두 개 방금 한 개에서 세 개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다 끔찍한데. 아!
리바이의 가터벨트.
아, 미친 리바의 가터벨트 되게 생겼잖아.
우정잉 너무 이뻐 아투아투.
스무 개요?
재채기 하면 목동 발사함 한 개.
아, 너무 나 지금 왜 토할 거 으, 으, 어, 비상해. 아!
음지공주 우정잉 추가요.
아, 좆됐다. 음지공주 우정잉이다. 이거 내, 내 이름. 내 닉네임. 아, 제발 여러분들 <laughs> 다른 거. 다른, 아, 음공호 사십 개 미쳤잖아 지금. 이거 두 개 어쩔 건데. 아니 이거 지금 이거 이거 여기에 넣으면은 음지공주랑 리바이 가터벨트밖에 안 보인다고요. 이런 역겨운 일이. 제발. 제발. 아!
나보다 못생기면 미드네나.
아니 밴덩이님 그냥 멋대로 그냥 이제 원인 본인이 원하는 거 생각나는 대로 그냥 <laughs> 하는 거임. 나보다 못생기면 미드 내나? 그러면 미드를 뺏기죠 항상. 미드를 내가 못하죠. 내가 미드 그거 걸렸는데. 하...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지랄.
세트 겨드랑이털 일 퍼센트.
으악!
계좌에서 인친이 나음.
아, 인치 나음 미친. 아, 오늘 말한 거 다 들어가잖아. 오늘 말한 거대로잖아. 아, 나도 내 거에 쏘고 싶은데 나는 내 거에 쏠 수가 없어가지고 투표를 못해. 아, 나 없어서. <gasps>
우정잉님 얼마나 잘 짓나 봅시다.
헐! 자유 일단 자유 일단 해놓고 저, 저 해, 저, 나 애기 발언 하려고 했는데 저러니까 못하겠네?
살인기 우정잉.
아, 저 약간
미신 안대로 똥 같은.
초딩이냐고. 그 옛날 초딩이냐고.
스카에서 번따 하는 법 알려주셈 한 표.
안 돼!
나보다 못생기면 미드 내놔 추가요.
양지 발음 말자 좋다.
양지 바른 말자.
그러면 저는
이 판지면 내가 쿠쿠자식.
이십 개. 아, 뭐하지? 에, 에, 아, 살인기 우정잉. 아이씨. 아, 오케이. 됐나요? 난 그냥 애기 발언 하고 싶은데. 아, 이걸 또 추가한다고?
리박에 가터벨트 추가.
야무지게?
애기 발언 추가할게요.
애기 발언 추가? 아, 우정잉을 너무 대충 붙였잖아, 그냥. 그래서 이거 애기 발언 할게요, 애기 발언.
말자 하는 아가야 샵 우정잉도.
예?
감다리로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추가요.
아, 트랄랄레로 트랄랄 너무 한물 간 것 같아서 진짜 싫다.
내일 교도소 가요.
일부러 약간. 자, 핀볼 마감을 마감을 아, 잠깐만요.
오티엘 들고 해주셔.
자, 여러분들 핀볼 아, 잠깐만 마감을.
고양이 노예 우정잉.
자, 이제 진짜로 아,
엔씨 승리요정 샵 칠이.
아이씨, 이건 하면 안 되겠는데.
말자 하이 꺼지지 않는 빛.
말잘 꺼지지 않는 빛, 말자하 밴하면 이김 오빠 빛.
말자 배너면 이김.
오빠 비켜봐 나 우정잉이야.
지랄 진짜 하기 싫다. 이게 제일 하기 싫다. 나 우정잉이야.
개코강 타워용이들.
누가 허용해요?
치킨 좋아요 버거 해줘 제발.
자, 됐죠? 여러분들. 자. 예? 뭐가 열 개예요?
니지존 꾸꾸 아빠님.
아, 아 뭐야? 아, 은근슬쩍? 지종 꾸꾸 아빠. 구십 개 더 주면은 해줄게. 자, 여러분들 핀볼 닉네임이 개 썩었습니다. 탐켄치 혓바닥 비대, 뭐 탈모 치료약에 뭐 목동에 똥에 뭐 똥 닦고 뭐 겨털이고 막 어, 배꼽 냄새가 나고 그 진짜 약간 역겨운 똥꾸렁내가 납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핀볼 이제 없는 거죠? 자, 마감합니다. 진짜 없죠? 진짜 이거 구십 일 만에 오는 기회. 아, 빨간 조각.
빨간 조각.
자, 이제 진짜 끝입니다, 여러분들. 마감하도록. 아, 잠깐만.
김타솔 사랑해.
너무 사심이 듬뿍.
오빠 비켜봐 스무 개에 나보다 못생기면 열 개.
핑 찍으면 바로 twerking.
핑 찍으면 바로 <laughs> twerking 너무 싫어.
포용 든 거 짜장 아니라고요.
짜장 아니면 뭔데요? 자, 여러분들 닉네임 핀볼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마감을 하려고 했는데,
세수하다 손가락 콧구멍 쑤심.
자, 여러분 안 되겠다. 자, 이거 진짜로 이제 마감합니다. 더 이상 없어요. 사, 구십 일 뒤에 이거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거 지, 진짜 마감이에요. 이거 또 자꾸 하면은 안 됩니다. 자, 더 없죠? 자, 십 초 세도록 하겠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잠시만요. 아, 당첨 마지막, 오케이. 저번보다 별로면 별로지 나아질 것 같지는 않은 닉네임들인데, 일단 제가 진짜 싫은 거는 뭐 똥오줌, 아니 똥에 뭐 겨털에 막 목똥 막 그런 거 그냥 딱 봐도 꾸렁내 나는 거는 진짜 너무 싫고요. 그 다음에는 나 우정잉이야 이런 거 삼십 개긴 한데 설마 걸릴라나 싶기는 하지만 이런 거 좀 싫고, 핑 찍으면 twerking 이런 거 웃기긴 하지만 좀 귀여운 정도? 차라리 이런 게 차라리 낫다? 음지공주 우정잉도 공주? 이것도 좀 너무 부담스럽고, 하고 싶은 닉네임은 솔직히 말하면 애기바론 고 양지머리 국, 국밥도 좀 웃긴 것 같아. 양지, 양지머리 국밥? <laughs> 이거 좀 귀여워. 중국어 닉네임도 괜찮은 것 같고, 차라리 이 중에서예요. 이 중에서 그나마 좋은 거, 그야 이제, 그야 이제 렉이 통해서 뭐 그 정도? 다른 거는 뭐 마음에 든 게 하나도 없습니다. 교도소 가요? 이런 게 괜찮은 것 같아요. 차라리 내일 교도소 가요. 이게 좋은 것 같아요. 리바이의 가터벨트도 약간 너무 좀 싫어요. <laughs> 안 그래도 리바이 별로 안 좋아해, 나는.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어요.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깨요. 도전! 제발! 아니, 나보다 못생기면 미드 내놔도 너무 많아. 아, 약간 너무 공주병 걸린 것 같잖아요. 음지공주 우정이기 힘내고 있습니다.
제발. 나 오늘 못생기면 미드 내놔. 금지고지 우정해. 오빠 비켜봐, 나 우정이야. 진짜 최악이야. 오빠도 싫고 나 우정잉이야도 싫고 어 십삼 년생 뭐 로블록스 장인이 훨씬 나은 이런 끔찍한 결과. 선녀였다. 진짜 진심 선녀였구나. 그런 생각이. 리바이의 가터벨트 동동 뛰고 있어요. 젠장할. 근데 약간 리바이 가터벨트? 약간 뭐랄까 무슨 느낌이냐면 약간 틀면 안 되는 영도 같은 느낌? 아, 리바이의 가터벨트 일단 존재를 하고요. 아, 오빠 비켜봐, 나 우정이야. 애기바로니? 근데 애기바로니 지금 제일 왼쪽에 있는 모습 웬일이야? 애기바론 두 개나 있어요. 근데 지금? 아, 이게 맞지 근데. 와, 맨 왼쪽에 애기바론 두 개나 있어. 미친. 아이씨, 제발. 일단 다 들어가고 있거든. 레기통으로. <laughs> 쓸 애기통으로 다 들어가고 있는데 애기바론이 지금 엄청 엄청 왼쪽이에요 지금. 제발. 애기바론 진심 선전하고 있어 지금 이십 개. 헉! 애기바론 개 많이 남았어! 야, 애기바론 가기도 했어. 잠깐만. 애기바론으로 돌아가나요? 와! 애기바론! 네? 아직 타이머도 아직 애기바론 뽑히지도 못했는데 이렇게 빨리 reroll을 하시는 건가요? 아직 우리의 우리의 아직 세상에 나오지도 못했는데
되겠냐? 키읔.
우리의 아직 세상에 나오지도 못했어요. 다시 reroll을 주셨기 때문에 타이머도 채 돌리기 전에. 와, 근데 레전드 확률이긴 한데 애기바론이 이 스물네 개?
받아들일 거라 생각했나?
스물다섯 개? 스물다섯 개 정도 들어, 이 많은 거 중에 스물다섯 개밖에 안 들어있어. 아, 그렇게 적진 않지만. 아, 근데 당첨된 거 하나 빼고인가요? 오케이, 그럼 하나 빼고.
당첨된 거 빼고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기적이 일어나길. 도전! 제발 가터벨트 잘 가고 잘 가 리바이. 이거 이거 근데 무슨 닉네임들이 이렇게, 이게 음지야, <laughs> 이게 무슨 양지야, 이게 음지야. 아니 이게 무슨 닉네임들이 이런 이런 어두침침 컴컴한 이런 닉네임들이 다 있어요. 뭐가 그나마 나, 뭐가 그나마 낫기는. 나보다 못생긴 미드인데 나 이거 진짜 절세 미녀인 척하는 것 같아서 너무 싫거든요. 지금 너무 꺼들럭대고. 잠깐만, 근데 코에 묻은 거 짜장이랑 아들이라고 형님 왼쪽에 안착! 오호라. 오, 애기바론이 갑자기! 애기바론! 힘내! 할 수 있어. 애기바론 가자! <gasps> 애기바론 제 왼쪽이에요! 미친! 이 정도면 해줘야 된다. 애기바론이 원하고 있어. 아니 엔씨 승리 요정? 예? 예? 샵 칠 위는 나 못 참겠는데? 저 걸려도 승리 요정까지만 할게요. 칠 위는 이거 순위는 계속 바뀌는 건데 샵 칠 위 개오바다. 아니 지금 육 위 됐어 오늘. 음지 공주 우정잉도 꽤나 잘 되고 있, 있는 와중에 일단 자 집어넣고 있고요. 어 갑자기 힘내는 엔씨 승리 요정. 갑자기 어 내려갔습니다. 오빠 비켜봐 나 우정잉이야가 마치 어, 계속 나대면서 이제 들어가 있고요. 솔직히 삼십 살은 아줌마잉 꺼지시고 탈모약 개발 기원 팔십삼 일차는 오늘로. 어? 아이고. 리바의 가터벨트도 가셨고요. 애기바론! 좀 어떻게 안 될까? 애기바론! 와 비켜봐 나 우정잉이야가 지금 너무 좋은 위치에 애기바론 갔어요!
어, 음지공주 우정잉? 오빠 비켜봐, 나 우정이야. 음지공주 우정잉? 오빠 비켜봐, 나 우정이야. 음지공주 우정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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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지공주 우정잉 떨어집니다. 어, 다시 사라졌어요. 둘 다 싫어. 둘 다 싫어. 안 돼. 오빠가 어딨는데, 여기에. 여기에 오빠가 어딨는데. 오빠가 없어요. 제 오빠가 없고. 자, 혹시나 아, 이거 별론 것 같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일 분 reroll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개고요. 이게 맞아. 이게 자유경제 체제에 맞아. 이게 사람들이 알아보잖아. 아, 이거는 <laughs> 형식적으로 이제 천 개 안 쓰고, 아, 이거는 할만해, 이지랄. <laughs> 다른 거 할 게 없기도 한데 만족스럽다고요?
어? 가만히 앉아서 기다린다고? 닉네임이 마음에 드나 보녜.
아니요, 별로 안 든데. 근데 솔직히 그 막 똥냄새 이런 거 걸릴까봐 좀 두렵긴 해, 해요.
어우 reroll이 너무 비싸. 저는 포기하겠습니다.
만족.
안 돼!
아, 충전할 시간 없다. 미안.
여러분의 민심에 의해서 오빠 나 비켜, 오빠 비켜봐. 나 우정이 라는
아, 나 진짜 충전 거의 다 끝났는데.
거짓말 치지 마! 이. 감사합니다. 닉네임, 예쁜 닉네임 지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오비나웃 주격 그그그그그그그그.
무슨 은행 점검이야. 아니, 무슨 은행 점검을 열한 시에 무슨 개소리?
아, 충전하려 했는데 계좌에 삼백 원이 모자르다. 상비역 쉐끼.
아니, 뭔 일. 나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오빠 비켜봐. 나 우정잉이야. 아씨, 빨리 바꾸고 싶다 이거. 구십 일이거든요. 그냥 잠시 접어. 야, 이걸로 플레 가면은 자랑스럽게 말 못할 것 같은데?
실례지만 배꼽 냄새 우정잉 닉 먹어도 괜찮을까요? 감사합니다.
안 돼요. 태그는 근데 그 한글 못하는 걸로 알고 있어서 숫자나 영어만 되는 걸로 알고 있어서 숫자로, 아, 한글 돼요?
근데 저 닉으로 플레 가면 뭔가 신뢰감 생기지 않음?
아, 다 돼? 샵은 뭐 하지? 샵 원래 말자 하긴 했어. 태그는 그냥 알아서 할게요.
구십 일 내로 플랫 찍기 미션 어떤?
아, 맞아. 태그 미드였어. 미드. 엠 아이 디. 구십 일 내로 플랫 찍기 미션이요? 그러면 이 닉네임으로 내가 플랫 찍으면 사람들 와, 우정잉 닉네임 뭐야? 이랬을 때 오빠 비켜봐, 나 우정잉이야. 이렇게. 그래. 그냥 미드로 할게요. 미드. 십이월 삼십, 이십삼 일!
구십 일 이내에 플레 가면 내가 버스 패키징 광고 걸게.
대박. 십이월 이십삼 일 이후로 바꿀 수 있거든요? 크리스마스 전전이라 그래. 외우기 쉬울 것 같긴 하네. 아, 이거 뭐야. 이 일트 심장씨 꺼져.
아, 빠른 시일 내에 롤 합방 있었으면 좋겠다.
롤 합방은 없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핀볼 너무 감사드리고.
우정잉이 플레. 닉네임이 뭔데? 오빠 비켜봐 나 우정잉.
그러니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대놓고 웃기려고 지은 게 아니고 약간 대놓고 진지하게 지은 것 같아서 극혐인 거야. 그러니까 진지하게 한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지어주셔서.